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과 희노애락을 주장하시고 모든 인간의 호흡과 살과 뼈와 피부와 오장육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여, 권능으로 내게 임하소서. 죽음이 눈앞에 있습니다. 깊은 슬픔과 두려움도 내 안에 가득합니다. 사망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은 이미 황폐하여서 모든 고통과 괴로움으로 가득합니다. 죽음은 이제 나와 한 걸음입니다. 그날 예수님을 돌로 치려는 유대인들과 마주한 제자들의 두려움과 손을 쓸 수 없는 깊은 병으로 죽어가던 오라비를 곁에서 지켜보며 눈물 흘리던 마리아와 마르다의 고통과 괴로움이 오늘 우리 교회에 가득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교회는 에스겔의 골짜기와 같이 뼈가 마르고 피가 마르고 호흡이 멈추고 입이 닫히고 눈이 굳게 닫힌 채 곳곳에 수북히 쌓인 마른 뼈들이 생기를 잃고 생명을 잃은 채 무시무시한 사망의 찬바람만 황량한, 주의 영은 떠나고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과 원수되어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굴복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육신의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속에는 더 이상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그날 그 빛 좋은 날 베다니에 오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듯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거룩한 생명의 성장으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리 말씀하신 주님, 우리에게도 오셔서 말씀하시고 부활이 되시고 생명이 되소서. 영원한 생명의 선물 오늘 지금 이곳에 베푸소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여 우리 안에 거하소서. 우리 죽을 몸도 살리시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주님, 내 영혼은 무덤과 같은 깜깜한 어둠 속에서 여호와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여호와여, 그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에서 우리를 속량하옵소서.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말씀하시고 그 언약을 오늘 이곳에서 주의 몸된 교회 위에 이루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